백팔 리터 나의 희생제물은 살아 있습니까? 하나님의 시선 샵 매일만나 샵 하나님의 시선 샵 일 분 묵상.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창세기 이십이 콜론 구. 몇 주 전 동산 성도님의 자녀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두 사람의 앞길을 위해 성혼 선포식을 진행했습니다. 메시지 내용의 일부입니다. 결혼은 용기 있는 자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 용기가 없으면 결혼을 유지하기도 지속할 수도 없습니다. 포기할 용기, 이해해줄 용기, 인정해줄 용기, 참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두 사람은 사랑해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결혼은 사랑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감정만을 가지고 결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만으로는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참 불편한 이야기 같지만 이제 여러분은 이 시간이 후 서로의 단점과 흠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에요. 그때가 진짜 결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빈틈이 보이고 서로의 연약함이 보이게 될 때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 신랑 신부는 기억하세요. 여러분에게 결혼의 용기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랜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만나게 되어졌고 하나님이 용기 주셔서 결혼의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해본 사람은 누구나 압니다. 결혼은 결혼 자체로 아름다운 것이라기보다 결혼 후 살아내는 동안 허락하시는 느낌, 감정, 상황, 환경, 서로의 이해 등이 있기에 아름답다는 것을 말입니다. 결혼하면 포기해야 할 것, 내려놓아야 할 것, 인정해야 할 부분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나를 부르신 가정이라는 공동체 속에서 또 다른 하나님과 마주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녀 속에 있는 하나님, 아내와 남편 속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수많은 결과와 열매들이 있기에 걸어가 봄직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계획이 실패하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 더 깊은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주님을 구하는 체질로 점점 변화되고 있구나 깨닫게 될 때 더 큰 희열과 감격이 있습니다. 주를 위해 단 한 번 죽는 것보다 주를 위해 매일을 살아내는 것이 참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걸음 속에 결핍과 어려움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믿음을 지키기 위한 순종과 포기는 결코 멀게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주님으로 충만하여 삶과 사역, 일상을 잘 살아내는 은혜가 있길 기도합니다.